이십팔 과 살고 싶은 집을 그려 봐요.
다음을 잘 듣고 따라하십시오.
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살고 싶은 집을 마음속에 그려봅니다. 그런데 그 집의 모습은 사람마다 다릅니다. 저에게도 제가 꿈꾸는 집이 있습니다. 바로 마당이 있는 이 층 집입니다. 제가 꿈꾸는 집 마당에는 꽃과 나무가 많습니다. 여러 가지 색의 꽃과 나무들, 특히 과일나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강아지도 한 마리 키우고 싶습니다. 봄이 되면 아름다운 꽃을 보고 가을에는 과일을 따서 먹을 겁니다. 여름에는 나무 아래에서 바비큐 파티를 하고 겨울에 눈이 내리면 동생과 눈싸움도 하면서 강아지와 놀고 싶습니다. 집 안으로 들어가면 일 층에 거실과 부엌, 그리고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은 부모님께서 사용하시고 거실에서는 가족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눕니다.
부엌에서는 맛있는 음식 냄새가 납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면 제 방과 동생 방이 있습니다. 제 방에는 큰 침대와 책상이 있고 제 방 창문으로 예쁜 우리 집 정원과 우리 동네가 보입니다. 집 밖으로 나가면 길가에는 우리 집처럼 예쁜 집들이 서 있습니다. 우리 동네는 복잡하지 않고 조용합니다. 공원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. 집 근처를 산책하면서 가벼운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이 멀지 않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걷는 것은 괜찮지만 너무 멀면 불편할 테니까요. 나중에 저는 꼭 이런 집에서 부모님과 같이 살고 싶습니다. 생각만 해도 아주 행복합니다.